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 주님 공현 대축일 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기 시작하셨다. 어느덧 늦은 시간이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니 저들을 돌려보내시어 주변 촌락이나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 것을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은 그러면 저희가 가서 빵을 이백 데나리온어치나 사다가 그들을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가서 보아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알아보고서 빵 다섯 개 그리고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시어 모두 푸른 풀밭에 한 무리씩 어울려 자리 잡게 하셨다. 그래서 사람들은 백 명씩 또는 쉰 명씩 떼를 지어 자리를 잡았다. 예수님께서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다. 물고기 두 마리도 모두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빵 조각과 물고기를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장정만도 오천 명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군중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군중이 종일 굶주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문제를 끄집어낼 수 있도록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깨닫도록 우리를 기다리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사람들의 굶주림에 대해 어떤 관심을 가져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자 공동체가 지니고 있던 음식을 손에 드신 다음 그것을 늘리셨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에는 그 응답의 단초가 숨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답을 찾기 위해 우리의 외부를 유심히 바라보지만 그 응답의 씨앗을 이미 우리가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미 지니고 있는 그 응답의 씨앗을 잘 알아볼 수 있도록 지혜의 은총을 허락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 당신은 항상 어린이들을 좋아하셨습니다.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당신을 믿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당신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는 법이 없으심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기 위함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